다음 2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발표는 일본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제목은 일본 근현대어 코퍼스 구축 현황과 성과입니다. 발표자는 계명대학교 장원재 교수님이십니다. 장원재 교수님은 한국어, 일본어 병렬 코퍼스 작업도 하셨고요. 관련 연구도 하셨고 또 한일 구빈도 어휘 관련된 연구도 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잘 듣지 못하는 일본 자료에 대한 그 발표를 듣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리면서 모시겠습니다. 박수 맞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소개받은 계명대학교 장원재라고 합니다. 유학 이래로 처음 <laughs> 춘천에 와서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짧은 줄 모르고 주섬주섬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빨리 끝내는 걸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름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한자문학거래 한중일의 현대어 성립 연구는 근대어하고 굉장히 관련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모두 주지하고 있으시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왼쪽 오른쪽 그래프가 현대 일본어와 중국의 고빈도 첨단어가 언제부터 출현하는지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네, 오른쪽 그래프는 지금 만요 가나서부터 만요 집서부터 시작해갖고, 네, 여기 보시면은 근대 쪽에 고유어가 떨어지는 현상이 보이고, 그 다음에 한자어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현대어가 근대 이후에 많이 변화가 됐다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왼쪽 그림은 중국어가 근대 이후에 일본어보다 늦게 성립됐다라고 하는 측면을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고 싶을 때 잘 인용되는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어 쪽은 이와 같은 그래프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만은 아마도 굉장히 유사한 곡선을 그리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신생 한자어가 조어가 돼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다음 전파 정착되는지에 대한 단어사적 연구도 굉장히 필요합니다만은 일본에서는 굉장히 비교적 활발하게 지금까지 연구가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어휘 개념에서 근대 어휘 체계에 들어오면서 기존의 어휘와 경합하고 이게 현대어로 성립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이런 것들은 계량적, 공시적, 통시적 연구가 필요한데 아직 충분하지 않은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어휘체가 굉장히 유사한 한국어, 일본어의 차이점과 그 유사점을 기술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아랫부분에 대한 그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는 근대 병렬 코퍼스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어휘 간, 그러니까 단어의 집합 간, 그 다음에 단어 간의 경합 정착 과정을 관찰하는 위해서는 또 일본어 역사 코퍼스가 필요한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1번에 초점을 맞추고 2번은 예전에 거기 한림과학원 디지털 인문학 특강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어서 1번을 중심으로 하고, 혹시 필요하면은 2번에 대한 얘기를 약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대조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등가 자료가 필요한데요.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본 결과 기존에 구축된 자료로는 한계점이 있어서 이게 매체별 장르별로 한국어하고 일본어 시기와 양의 차이가 굉장히 크고, 당시에 문체가 확립되지 않은 것도 있어서 조사 결과가 한국어 일본의 차이인지 뭐 문체의 차이인지 아니면 매체의 차이인지 분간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결국에는 병렬 코퍼스를 구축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 10년 전서부터 기획하고 시작을 했는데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조사 대상을 1910년까지로 하고, 그 다음에 대역 문헌 리스트가 김병철 1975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에 들여다보면은 목차만 비교했기 때문에 내용이 다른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 문헌을 저본으로 한 한국어 번역이 되었다가 하는 기술된 문헌을 찾아가면서 일단은 98 문헌 정도를 리스트화 시켰고, 메모 정도를 한 게 뭐 요 정도입니다. 근데 여기 98 리스트에서 우선 다 할 수는 없고, 그 중에서 네 가지 대역 자료를 뽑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거는 잘 아시다시피 국민수학독본, 한국의 근대 첫 교과서니까 그걸 하나 뽑았고, 두 번째는 유길준의 역사서고, 세 번째는 박물학의 첫 교과서인데, 박물학이 동물, 식물, 광물 다 들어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여러 장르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넣고, 그 다음에 자조론은 뭐 베스트셀러였던 셀프헬프에 일본에서는 번역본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최남선의 자조론이 6장까지, 그러니까 완역은 안 돼 있습니다만 6장까지 양도 굉장히 좀 많고 해서 일본어하고의 그 번역어 관련도 차후 연구 과제를 생각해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우선 단어 정렬 코퍼스를 먼저 만들고, 근데 왼쪽에 있는 게 정렬 문장 수고요. 오른쪽 거는 전부 다 하면 좋겠지만 거기서 500 sentence씩을 뽑아서 지금 아래 보시면은 형태 소스가 보입니다만 요게 이제 그 일본어의 조사 조동사, 한국어의 조사 어미는 다 제외돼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뭐 필요한 것에 따른 몇 가지 태그가 조금 뭐 저의 <laughs> 연구이기 때문에 붙어 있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저 왼쪽에 있는 문장 정렬수에 대한 단어 정렬을 지금 비교적 많은 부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문장 박물학에 있는 일부 문장인데요. 그거 문장을 왼쪽에 일본어가 형태소 분석이 돼서 단어 읽기와 품사와 그 다음에 그 어종 정보가 붙어 있고, 오른쪽에 거기에 대응하는 한국어의 단어가 정렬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일본 국립국어연구소하고 지금 한 10여 년간 공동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이 단어 정렬을 매칭하는 프로그램과 기술을 전혀 알지를 못해서 그쪽에 있는 선생님을 통해서 여쭤본 결과로는 그 기계 번역하는 기자 플러스 플러스라고 하는 게 있으니 그걸 한번 해보고 그게 안 되면 수작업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한 7년 전에 듣고 시작한 건데 역시 쉽지가 않더라고요. 수작업이 상당 부분 많이 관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연구 결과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이 일본어의 그 어종 정보이고 위에 쪽이 한국의 어종 정보인데요. 정 가운데로 보시면은 당연히 같은 어종으로 대응되는 비율이 상당히 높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 일본어는 한자인데 한국어는 고유어로 대응되는 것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본어 가타카나긴 한데 외래어하고 대응되는 비율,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몇 가지 조사를 한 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일본어 거꾸로면은 당연히 납득을 하겠는데 반대의 경우는 뭘까 봤더니 네 개 자료 중에서는 국민수학 독본에서 두드러지게 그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요게 그 고등수학 독본하고 국민수학 독본하고 문장 대응률 같은 경우는 제가 조사해 본 결과 82% 정도로 굉장히 대응률이 높고, 같은 한자로 대응하는 것도 한 51% 정도로 비교적 꽤 열심히 번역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민수학 독본의 한자가 상당히 그 난도가 높은 한자가 많이 사용됐다라고 하는 그 비판적인 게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 보면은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국한문 혼용체에서 번역한 그 어종의 비율로 봤을 때는 열심히 뭔가를 그 한국어에 대한 아니면 독자층에 대한 그 어떤 의식이 투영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외래어 표기인데요. 국명 지명에 대해서, 네, 국민수학독본에서 두 개 이상의 고유명사의 혼용 표기가 있는 미국, 뉴욕, 파리, 러시아명을 조사를 해봤습니다만은, 첫 번째 게 완전히 달리하는, 그러니까 고등수학독본에서는 아메리카라고 저렇게 음역한 거를 미인이라고 한 경우가 있고, 그대로 두 번째는 그대로 쓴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본이 불명한 단원이 있기 때문에 없는 쪽에서 저렇게 아메리카라고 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근데 미국 아래로 좀 보시면은 고등 수학 독본에 저본이 있는 단원과 없는 단원의 차이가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아닌지. 근데 우연의 일치치고는 이렇게 깨끗하게 나누어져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 그 다음에 기호도요. 지금 고등수학독본은 단원의 첫 번째 예는 여기도 보시다시피 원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원어 표시는 당연히 없고 갈릴레오 양쪽에 괄호 표시가 있습니다만은 또 요게 또 반드시 또 외래어 표시는 괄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단원이 없다라고 하는 쪽에 보면은 죄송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주석이 달려 있고요. 그러니까 단원이 고등수학독본에 저본이 있는 단어는 인명지명에 대한 표시고, 그 다음에 없는 쪽 단어는 주석 표시로 해서 요것도 어떤 의미가 있나 싶어서 아시다시피 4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고등수학독본을 찾는 일과 번역하는 일, 그 다음에 거기서 없는 새로운 단어를 집필하는 것들이 아마 여러 사람을 통해서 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 중에 본 데이터가 하나의 증거가 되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일본어의 단어 단어의 대응이 아니고요. 구와 한자어 대응인데, 왼쪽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제 구로 된 게 이제 주격 관계냐, 뭐 술목 관계냐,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 한자어의 어구성도 비슷하게 정리를 해서 보니 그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은 연용 형식의, 이게 일본어 <laughs> 쪽 용어 같은데, 두 번째가 많은데 그거의 내역을 봤더니 상당 부분 그 같은, 그러니까 조어 성분으로 유사하게 나타나고, 예를 들어서 명사 동사로 구성된 것들은 한자 여기 오른쪽 보시면 NV 쪽은 극히 적거든요. 근데 요거는 추측의 영향을 벗어나지 않습니다만은 일본의 와세다 대학의 노무라 마사아키라고 하시는 분의 조사에 따르면은 중국어의 명동 NV로 구성된 조어 패턴이 굉장히 많지는 않은 패턴이더라라고 하는 조사 결과가 있어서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한국어 쪽의 이음절 한자어도 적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한자어 대 한자어 대응 중에서 지금 노란 부분 쪽이 조금 연구가 된 건데, 요번에는 여기서는 성장과 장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박물학의 예를 보면은 일본어는 성장에 대해서 한국어는 더 전부 장성으로 번역이 돼 있고, 어떤 거는 또 성장 성장으로 같이 번역이 돼 있는 것도 있고, 한국어는 또 생장이라고 번역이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일본어에서 역사 코퍼스가 있기 때문에 역사 코퍼스에 대한 조사하고, 그 다음에 한국어 쪽은 뭐 이것저것 제가 열심히 모은 텍스트 파일로 조사를 해본 건데요. 일본 쪽은 당연히 장성이 나타나지 않고 성장만 나타내는데요. 이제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은 처음에 명사적 용법과 동사적 용법이 메이지 초기하고는 이게 태양이라고 하는 잡지의 1925년 데이터인데, 그러니까 메이지 한 중기 정도 오면은 역전현상이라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어 쪽은 장성이 동사의 용법이 굉장히 강하고 관형사죠. 그러니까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이 굉장히 두드러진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성장도 처음에는 동사가 좀 어느 정도 있다가 보니까 있다가 명사용법이 상당히 많아지는. 근데 이게 일본의 영향이 이제 어떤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현상이 뭐 관찰되는 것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 저 아까 동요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는 안 나타나는데 동요와 요동이 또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 마음의 동요하는 쪽이 보면은 한 1920년서부터 한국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일본에는 조금 더 일찍 나타나는. 근데 이것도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는 아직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그 상륙과 하륙으로 대응되는 것도 있었습니다만은 이것도 일본에는 상륙이고 한국에는 하륙으로 돼 있는데, 이것도 상당 부분 그 조사를 해보니까 그 한국 쪽에서 하륙이라고 하는 말도 꽤 오랫동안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20분 지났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직 안 됐습니까? 그럼 조금 더 그러면은 일본어 쪽에 지금 일본어는 국립국어연구소를 주축으로 굉장히 많은 코퍼스가 이제 구축이 진행이 되는데, 제가 관여하는 쪽은 지금 역사 코퍼스라 그 중에서 근대어 쪽인데요. 네, 근대어 쪽은 지금 웹 참함회라고 하는 형태소 분석기로, 그러니까 근대어만 분석이 되는 게 아니라 저기 나라시대 만엽지도 분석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ncordance는 추나공이라고 하는 걸 쓰는데, 추나공은 이제 연구자들을 위한 거고 일반인들은 쇼나공이라고 소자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 안에 내부에 있는 분들은 다이나공이라고 하고 대자. 네, 거기는 직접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서 실제로 데이터를 고칠 수도 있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참고 정도 지금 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본 형태소 프로그램도 지금 보시면은 시기별로다가 체크를 하면은 유니딕 현대판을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서 수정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시간 절약을 위해서 최근에 요게 한 2달 전인가요? 방금 굉장히 재밌게 본 연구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일본의 햐쿠닌 이슈라 그래갖고 후지와라 테이카라고 하는 사람이 100명의 와카를 1인 1수씩 선발해 만든 와카 선집인데요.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선집이고, 요거를 카드 놀이처럼 해갖고요. 명절 때 카드 놀이를 합니다만은, 후지와라 테이카라는 사람이 어떤 기준에서 백수를 선별했나라고 하는 연구 테마로 오픈 AI에서 일종의 얼마를 돈을 비용을 지불을 하면은 지금 같은 그 LLM 모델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하고, 그 와카를 하나의 문으로 정의하고 벡터를 생성해서 주성분 분석으로 다음과 같은 결론인데요. 오른쪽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중고시대, 그러니까 11세기인데요. 11세기에 고킨슈라고 하는 시집의 직선집이거든요. 나라에서 한 건데, 요거는 지금 위아래가 새와 꽃의 기준으로 고킨슈가 만들어졌다라고 같은 조사를 해보니 그랬는데, 햐쿠닌슈라고 하는 거는 밤과 물로 일관되게 그 후지와라 테이카라는 사람이 그 키워드를 갖고 선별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이건 굉장히 재밌게 봤고, 예전에 12년 전에 같은 대상으로 여자가 말한 말과 남자가 말한 말, 그러니까 여성어 연구가 한 300년 정도 거슬러 올라가는 연구 결과가 발표가 돼갖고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그 이후로 굉장히 신선한 연구였길래 여기서 소개하는 걸로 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허인영입니다.
제가 구두로 토론을 해도 되는 줄 알고 있었다가 이제 어제 급하게 <laughs> 토론문을 작성을 하게 됐는데요. 장원재 선생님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제 한국어의 역사를 전공하는 사람인데 이제 작년에 그 국어사학회라는 한국어사 관련된 학회에서 이제 한국어 역사 코퍼스 관련된 논문을 쓰면서 일본어 쪽에서는 어떤 식으로 코퍼스를 구축하는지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면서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배울 점이 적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 이제 공부했던 부분 외에 선생님께서 오늘 말씀해주신 부분들을 들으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어서 공부가 되었습니다. 몇 가지 궁금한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선생님들께서도 다들 아시다시피 근대 한국어의 성립 과정에서 근대 일본어가 많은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한일 병렬 코퍼스가 근대 일본어 한국어에 대해서 구축이 되어야 한다. 이것은 굉장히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제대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앞에서 선생님 발표에서도 어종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말씀을 하셨지만 형태소 분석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일본어에서 아까 말씀하신 뭐 웹참함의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웹상에서 그런 코퍼스의 형태소 분석을 할 수 있는 도구가 만들어져 있는 반면에 한국어의 역사 자료에 대해서는 믿을 만한 형태소 분석기가 아직까지 없는 상황인데요. 근데 선생님께서 앞서 소개한 그 병렬 말뭉치 코퍼스를 구축해서 연구하실 때는 형태소 관련된 문제들을 어떻게 처리하셨는지 아마 짐작키로는 수작업이 <laughs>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되셨을 것 같은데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 연구들 그 발표문 읽으면서 논문도 찾아보면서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자순도치 한자어, 그러니까 한국어와 일본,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제 한어라는 게 중국어가 아니라 이제 한자어를 가리키는 단어인데 이 한자어가 한국어의 한자어와 이음절 한자어의 경우에 이제 어순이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해주신 장성과 성장 같은 것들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본어의 영향이 큰 영향을 줬기 때문에 이제 한국어에서도 어순이 바뀌는 그런 결과가 일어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반면에 이제 아까 예로 드셨던 단어들 중에도 이제 지금까지 그 일본어와 한국어에서 A, B, B, A 이런 순서가 그대로 유지되는 단어가 있을 텐데, 그냥 언뜻 떠올랐던 단어는 이제 시로쿠로, 그러니까 흑백이라는 단어가 일본어에서 이제 백흑 이런 구성으로 자순이 바뀐 상태로 쓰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여전히 이제 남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일본어의 전면적인 영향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남아 있는 이유가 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두 번째인데요. 선생님께서 아까 소개하셨던 그 샤쿠닌 이슈 같은 발표도 이제 그 통시 코퍼스 2024라는 두어 달 전에 있었던 심포지엄에서 발표가 됐던 것이고, 저도 그걸 온라인으로 보면서 이제 그 통시 코퍼스를 이제 그냥 역사적인 것만이 아니라 이제 그 현대의 일본어를 대상으로 구축한 말뭉치까지 묶어서 전체적인 하나의 거대한 통시 코퍼스를 구축하려고 한다, 이런 계획을 보면서 이제 한국에서는 왜 이러한 <laughs> 사업이 좀 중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길게 이루어지지 못하느냐, 이런 생각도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아까 이성우 선생님 발표에도 나왔던 21세기 세종계획 사업에서 역사 말뭉치가 구축이 좀 되었고, 이제 그 이후에 그 자료들을 좀 더 수정해서 이제 XML 형식을 좀 더 다듬은 그 역사자료 종합정비 사업 같은 데서도 말뭉치가 쓰이고는 있지만, 이제 그것들이 형태소 분석이 거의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쓰인다는 점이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한국어의 통신 말뭉치를 앞으로 장기적으로 어떻게 구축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일본어 쪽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그런 시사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마지막에 잠깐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셨는데 그 샤쿠닌 이슈라는 일본 와카를 이제 LLM을 통해서 연구한 그 발표를 저도 인상 깊게 들었는데요. 한국어사 학계에서는 아직까지 이런 연구가 그렇게 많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박진호 선생님 정도를 제외하면은 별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일본어 학계에서는 이런 게 좀 더 많은 연구자들이 하고 있는지 그런 동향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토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